삼십사 번 문제 풀이하겠습니다. 일단 극한값이 존재하니까 영분의 영꼴이 돼야 되고 얘도 영분의 영꼴이 돼야 되죠. 요거는 에프 일이 삼 이렇게 나오고 요것도 여기가 영이 돼야 되니까 에프 프라임 일, 에프 일이 영이 돼야 되는 거니까 여기가 삼이죠. 요거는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적을게요. 에프 프라임 일은 마이너스 삼 이렇게 두 가지 식이 도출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 여기서 이제 이거식 정리하실 때요. 로피탈 써서 구하셔도 되고 정의대로 구하셔도 되는데 선생님은 일단은 정의대로 구할게요. 근데 여러분이 평소에는 정의대로 구하시되 시험 때는 로피탈로 빠르게 쓰는 게 더 빠르세요. 아시겠죠? 로피탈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조건을 한번 여기 위에다가 구해보도록 할게요. 정의도 근데 느리진 않아요. 다 여기 limit 분배를 시켜주십니다. 왜 분배를 시켜줄 수 있냐면 어차피 이계도 함수가 존재하니까 어, 에프 프라임도 존재하고 에프 투 프라임도 존재하니까 이렇게 limit를 각각각 분배를 시켜주신 거예요. 지금 마음대로 선생님이 에프 프라임 일을 빼주고 또 에프 일도 빼준 이유는 어차피 이거 두 개가 서로 하나는 양수고 하나는 음수여서 하나 빼주고 하나 더해주면 상관없겠죠. 이런 식으로 어차피 이거 상쇄가 될 거예요. 그래서 정리해 주시면은 앞에 식은 에프 투 프라임 일이 될 거고 뒤에 식은 에프 프라임 일이 됩니다. 이게 지금 사라는 거죠. 사. 그래서 아, 이런 식도 하나가 도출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값이 마이너스 삼이었으니까 얘 값은 칠이 되겠죠. 그래서 에프 투 프라임 일은 칠. 그래서 총 이렇게 에프 투 프라임, F, F 프라임 이렇게 세 가지 식이 나왔습니다. 자, 실제 본 문제를 풀 건데요. 우리가 역함수에 관해서 G 프라임, F 프라임은 구할 수 있었지만 투 프라임은 구하라고 한 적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 문제는 정의대로 가시면 돼요. 항상 역함수에서 문제가 약간 꼬이면은 정의대로 가시면 돼요. 정의대로 가십니다. 역함수 하면은 x가 되죠. 그래서 미분을 일단은 한 번 하세요. 다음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투 프라임이니까 미분을 한 번 더 하십니다. 그대로 더하기 그대로 미분 이렇게 되죠. 그래서 요 식에다가 뭘 넣으시면 돼요? 삼을 넣으면 되죠. 그래서 x에 삼 대입.
이 세 가지 이용하셔서 답을 도출하시면 됩니다. 네, 계산 과정을 생략을 할게요. 구하시면은 G 삼은 칠분의 칠. 그래서 답은 삼십사가 도출이 됩니다. 어, 계산 과정을 생략했는데요. 여기선 여러분 이제 앞에 내용을 아시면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인데요. 혹시 모르시는 부분이 있으면 언제든 질문해 주시면 영상으로 대답을 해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수업에서 뵙겠습니다.